자기야, 미세먼지는 나쁨인데 자기는 이쁨. 얼마 줄 거야?
10.
어?
10.
10만 원? 오, 대박이네. 멘트 10번만 해도 내가 봤을 때는 돈 좀 벌겠는데? 직업을 바꿔야겠다. 여자친구 칭찬러로.
뿅. 개덥. 아이고 더워.
먹고?
뭐라고?
아. <clears throat> 물 한 잔 마시고 가자. 아, 덥다. 차에 그냥 그 데펴진 그 상태 그대로야.
미온수라고 하지? <laughs>
온천수 마시는 느낌이야, 온천수. 지금 한 70% 올라왔어. 그러니까 여기가 코스는 짧은 대신에.
아니야, 1km 남았어.
아, 그래?
아까 1.2였어, 저거. 3분의 1 왔어.
3분의 2.
예.
1이야?
우리 1.7이었어. 아, 2.7이었나?
어, 2.7.
아.
우리 야행장에서 1km 걸었잖아, 이미. 근데 야행장에서 체력을 다 뺀 것 같아. 내 생각에. 그치? 뭐해?
찍어.
재밌어?
어.
좀 잘 나오게 찍어줘. 보니까 대충 찍더라고, 내 얼굴은.
잘생겨야 잘 나오겠지.
아, 그렇지. 야, 너 이거 뭐야? 스틱 되게 이쁘다, 근데?
이거 준영이가 추천해준 거.
이거 이쁜 것 같아, 이거.
어, 스틱이 되게 약간 무슨 이렇게 막 닌자 막 그런 것 같아. 가벼울 것 같다, 그리고.
가벼워, 알루미늄.
와.
접는 것도 더 슬림해.
내가 한 2배 더 나가는 것 같은데?
근데 이것도 지상할 때 무겁더라, 귀찮더라.
아, 그래?
그냥 손에 달렸었으면 하는 거 있지.
내가 지금 체력이 안 좋아.
한 테이블당 한 2만 원씩 먹잖아. 뭐, 안 먹는 사람도 있지만.
하루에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.
체리콕 먹을 때 파르페하고.
어.
캔모아, 캔모아.
아, 캔모아는 오리지널 아니야.
아, 그래요? 뭐였어요?
우리는 그냥 일반. 좀 오늘 용돈 좀 있다 파르페 먹고.
아.
그치.
그리고 저 뭐야.
체리콕.
아니야. 닥터페퍼.
닥터페퍼.
닥터페퍼. 그리고 그때부터 웰치스 먹은 거야, 웰치스.
웰치스, 맞아, 웰치스.
어? 야, 다리 좀 모아봐. 너무 쪽벌남이야.
안 돼. 남자는 쪽벌이야.
<laughs> 잘 보인다.
<laughs> 됐어? 너무 힘들다. 뭐야?
뭐 이상한 길로 왔어.
얼마 안 남았다, 그지?
야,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한 200m 단축시킨 거 아니냐, 이 정도면?
너 늘려서 온 거 아니야?
아니야, 이게 빨랐을 수도 있어.
야, 안 올만해.
어?
34도야.
아, 지금?
온도계가 있네.
잘 왔지? 올라가는 내내 좋다. 여기 이쁘다, 함허동천. 저쪽으로 올라가는 거랑 다른 애 느낌이. 야, 여기 이쁘다. 근데 나 이렇게 올라와 본 적은 처음이거든. 저쪽은 그냥 막, 그냥 산책로인데.
배운 사람이라고.
배우신 분.
중학교 졸업했죠?